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보자. 아이고 호피, 아이고 호피. 자, 이 파트는 단순 수식 계산 파트고 그냥 정말 단순하게 계산만 하면 된다. 1번 보세요. 자, 우리 요렇게 똑같이 생긴 항을 동류항이라고 한다라고 옛날에 배운 적이 있어요. 4x랑 동류항이 누구야?
4x랑 동류항이 x요. 7x.
마이너스 7x.
아.
3y랑 동류항은?
플러스 24. 야, 2y.
란 말이지.
네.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요 다항식이라 그래. 항이 여러 개지. 얘는 지금 항이 몇 개 있어?
아니.
4개.
4개 있지. 요렇게 항이 여러 개 있는 식을 다항식이라고 하는데, 다항식 계산할 때 몇 가지 규칙, 나름의 규칙, 본인의 규칙, 물론 이제 정해진 규칙들이 있긴 한데 순서를 본인이 정해서 하시란 얘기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괄호를 먼저 풀어주시면 되겠다. 뭐 괄호 푸는데 별로 어려움은 없지. 그럼 요 부분이 중요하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이렇게 괄호를 풀어주고, 그 다음 동류항끼리 눈에 보기 편하게 묶어주고, 그리고 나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겠지. 4x-7x는 얼마야?
마이너스 3x요.
3y 플러스 2y는?
5y.
플러스 5y.
그냥 이게 다야. 근데 이때 주의할 거는 앞에 마이너스 있고 이러면 조심해라. 괄호 여러 개 있으면 조심해라. 그 조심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정해진 순서대로 괄호 풀고 정리하고 괄호 풀고 정리하고 하시면 되겠다. 얘 같은 경우는 제일 안에 있는 괄호부터 풀어줄 거야. 나머지는 그대로 똑같이 써주고, 얘 괄호 풀면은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그 다음 뒤에 얘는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실제로는 이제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으면은 무슨 얘기냐면, 너네가 왜 이렇게 돼 있을 때 분배 법칙이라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고 요렇게 곱해주고 하지. 이 친구도 똑같이 마이너스 1 곱하기 2 괄호란 말이야. 그래서 똑같이 분배 법칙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예.
그리고 나서 저기 있는 친구 한번 계산해주면 조금 편하겠지? X 먼저 쓰고 6y-2y니까
4y.
플러스 4y. 항상 플러스 얘기해줘야 된다.
생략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죠. 여기는 식에는 요게 적혀있어요.
아.
얘가 맨 앞이었으면 플러스 안 해도 상관없지. 그리고 나서 또 괄호 풀어줘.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플러스 x
얘는
마이너스 4y.
그리고 또 동류항끼리 계산해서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마나 규칙을 정확하게 지켜 적어가면서 계산하느냐가 관건이다. 자, 그 다음 오른쪽에서는 첫 번째 이야기하는 건 2차식. 자, 요런 식이 있다고 쳤을 때, 자, 요렇게 숫자만 있는 친구는 우리가 뭐라 부르지?
동류항?
동류항은 같은 종류의 항을 동류항이라 하는 거고, 아무거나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대답하지 말라 그랬지.
예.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야지. 이렇게 숫자로만 돼 있는 항을 뭐라 하지? 상수항이라고 해요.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런 문자라고 얘기하지.
아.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를 뭐라 그래요?
차수요.
계수라고 해요.
아.
아무거나 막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제곱이 없어, 그지? 제곱이 없으면 실제로 뭔가 생략돼 있는 거야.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1.
맞나?
아, 예.
요거를 뭐라고 하지?
1차식?
아무거나 얘기하지 마라 그랬다. 아무거나 막 말하고 있어 저거. 야, 니 저녁 뭐 먹을 거야? 그랬는데 씨 베이직쎈 이러고 있으면 되나?
<laughs> 안 돼요.
얘를 뭐라 부른다?
차수.
아.
앞에서는 지수라는 표현 쓰기도 했지?
예.
아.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아, x의 5제곱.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우리가 지수라는 표현도 썼는데, 이렇게 수식에서는 차수라는 표현도 써요. 라고 얘기를 하면 요 친구 같은 경우는 x의 1차 항이 되는 거고, 얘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요?
Y에
y에
1차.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상수항이지.
예.
요랬을 때 요 친구는 x에 대한 1차식이 된다. 이때 중요한 거는 선생님 기준을 x로 잡았지?
예.
Y로 잡아도 상관없어. 난 y로 하고 싶어. 그럼 y에 대한 몇 차식?
1차식.
이렇게 된다는 거지. 라고 했을 때 <clears throat> 여기는 마땅한 문제가 없어서 선생님 마음대로 바꿀게. 뭐 이런 식이 있다고 치자. 이 식에서 상수항은 얼마야? 얼마야?
7,
왜 대답이 없어, 신성아?
아, 네, 7.
저씨. X제곱의 계수는
계수는 마이너스 5.
y 세제곱의 계수는
Y 세제곱의 계수는 3.
항의 개수는
3개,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요거 한 개 이렇게 세 개지.
예.
라고 했을 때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뭐라 부르냐면 x에 대해 x의 2차항이라고 부르지. 요게 똑같아야, 요 앞부분이 다 똑같아야 동류항이 되는 거야. 얘는 y에 대한 3차항이 되겠지.
3차.
라고 했을 때 이 친구 역시나 x에 대한 몇 차식이다?
2차식.
Y에 대해서는 몇 차식이다?
3차식.
2 된다. 요게 이제 다항식의 기본이야. 그래서 13번에서 16번까지는 2차식인 거와 2차식이 아닌 거 묻고 있는 거고, 그래서 13번 같은 경우는 2차식 맞아요? 아니야? 13번, 14번은, 15번은, 16번은.
차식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16번은 왜 맞아요?
이 3차식하고 2차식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있으면 우리가 항상 최고차항 기준으로,
아, 그럼 3차식, 3차 아니에요?
근데 얘는 2차식이에요.
예?
네.
얘가 계산하면 없어지지.
아, 없애고.
없어지기 때문에 2차식이 된다. 됐지? 그래서 계산하실 때 역시나 차수 맞춰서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20번.
얘도 마찬가지. 우리가 괄호로 있으면 괄호부터 푸는 게 좋지. 그래서 앞에 거 같은 경우는 별 특이점 없이 그냥 적어주시면 되겠고, 뒤에 괄호 같은 경우는 분배 법칙을 다 해야 되지. 그래서 첫 번째 거는 분배 법칙 하면 얼마?
플러스 4의 A의 뭐고 저거?
제곱이다.
2제곱. 아.
그 다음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14. 아, 12, 12, 12.
이렇게 해놓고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된단 말이야.
예.
그러면 2a제곱 더하기 4a제곱 먼저 계산하겠지. 물론 아까 전에처럼 동류항끼리 한 번 더 나열하고 계산하셔도 되고, 만약에 바로 계산하고 싶다. 그러면 2a제곱 더하기 4a제곱 하면 얼마야?
6의 2제곱.
요때 바로 계산하시고 싶으면 내가 계산했다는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겠지. 그 다음에 얘랑 누구랑 계산해야 돼?
마이너스 12A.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
마이너스 8A.
역시나 난 계산했으니까 지우고. 그 다음
마이너스 5.
그 계산하면 얼마야?
그러면 17.
마이너스.
마이너스 17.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이런 계산 파트이기 때문에 이면지에다가 예쁘게 정돈해가지고 계산하시는 연습을 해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분모에 있는 친구. 분모에 있는 친구는 일단 뭐부터 해야 돼?
보면 그 최대 그 밑에 아래 거에서 최대 최소 공배
한 단어, 한 단어.
최대 공약수인가?
두 글자 한 단어.
최대 공약수?
이음절 한 단어. 통분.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통분이지.
아,
그때 뭘로 통분한다?
최대 공약수.
누구의?
그 분모의
최대 공약수가 아니지.
배수인가?
최소 공배수지.
공배수.
야, 얘를 최대 공약수라 하면 3분의 1로 하겠다는 얘긴데 이게 돼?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누구로 통분하겠다?
최소 공배수.
누구?
공배수.
18로 통분하겠다. 이게 이제 바로바로 안 나오는 친구들은 이걸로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분모, 얘는 분모에 지금 얼마를 곱해준 거야?
2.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해주는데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반드시 괄호 쳐서 이렇게 예쁘게 적어주는 연습을 해라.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얼마 곱해준 거야?
3.
그럼 얘도 똑같이 됐지? 그리고 나서 괄호를 풀어야 되잖아, 원래. 괄호 풀기 전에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는 걸 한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안 하면 애들 맨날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다 틀리거든. 그리고 나서 괄호를 풀어주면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그리고 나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요대로 놔둬도 되고, 각자 따로따로 적고 싶으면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은 없다. 단 약분 되는 거는 약분을 해줘라. 요거 하는 거 연습하는 파트예요. 뒤에 51페이지. 51페이지가 더 쉽지. 51페이지는 분배법칙 하는 파트인데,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 우리가 왜 이런 거는 많이 했잖아. 신승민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저기요, 3x에 플러스 6y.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곱해줬지, 그지?
예.
그럼 얘도 똑같은 거야. 그럼 얘는
3.i지. 그러면 7a 마이너스 마이너스 7a.
어허이 어허이 참네.
그럼 a 제곱인가?
아허이 참네.
예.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고 A는 A끼리 곱하고 다 곱하는 거잖아. 너 얘랑 얘랑 곱해서 5y 나왔어?
아니요.
근데 얘는 왜 둘이 더해가지고 7인데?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지금 신승빈이 헷갈리는 게 더하기 이건지 곱하기 이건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 지금.
그게 아니라
얘네는 곱하기요.
3.5로 봤어요.
아, 얘를 3.5로 봤다고?
네.
3번이야 이씨.
3.
그 다음에 둘이 곱하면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럼. 예.
나누기도 똑같지? 근데 이제 토시 하나하나 신경 안 쓰면 계속 틀려. 자, 이번에는 얘 나누기 얘부터 먼저 하면 얼마 나와?
얘 나누기 하면 12 2x 제곱.
아니지. x제곱 나누기 x. 그러니까 그냥 x지.
아.
그 다음에 얘 나누기 얘 하면 얼마 나와?
6분의
3분의 5.
예.
6분의 10이니까 약분하면 되겠지.
아, 6분의 10. 예.
저게 한 번에 안 되면은, 한 번에 안 돼서 자꾸 계산 실수 나오겠다 싶으면은 일단 적고 약분해서 한 번 더 적는 것도 좋아. 그래서 이런 거 혼합 계산까지 돼 있단 말이지. 맨 마지막에 또 특이한 거 하나 나오는데 32번은 이런 거거든. 자, 요렇게 돼 있는 친구. 어? 요거 1대 x-7y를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돼 있거든. 그럼 뭐요? 이거 별거 없어. x 대신에 이거 넣으면 되는 거야 그냥. 요 자리에다가 그대로 이거 넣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끝이 났다. 이런 식으로 수식 계산에서 정돈하는 연습하는 파트니까 계산을 실수하지 않게 정돈만 예쁘게 잘 해주시면은 별 문제는 없을 거야. 근데 그게 쉽지가 않다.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수정이도 똑같지만은 처음부터 한 문제 한 문제 풀 때 집중해서 안 틀리게 실수 안 할 수 있게 꼼꼼하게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 뭘 그렇게 열심히 봐?
아.